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박정주입니다. 이 문제는 2024년도 삼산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15번 문제고, 자, 문제 보면은 자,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1차 함수의 직선이 주어졌어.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로그 부등식을 푸는 거야. 그래서 최근에 로그 부등식을 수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꽤 중요해요. 잘 봐야 돼. 자, 일단 먼저 로그가 나왔어. 로그 나오면은 무조건 뭐부터 체크할 거야? 당연히 범위부터 체크하는 거야. 요거 안 체크해서 틀리는 경우 진짜 많다. 그래서 범위 체크하면은 진수가 얼마가 돼? 절대값 fx가 0보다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진수 x-2가 0보다 커야 되겠지. 되겠니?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절대값 fx인데 여기 교점 2고 여기 9야. 그러면은 여기 모르니까 일단 임의로 선생님이 알파로 잡아놓을게. 되겠니? 그러면은 요 범위는 x가 얼마 2하고 알파를 제외한 뭐가 되냐면은 모든 실수가 돼. 그 다음에 얘는 x가 2보다 크니까 우리는 결국에 x가 얼마보다 2보다 큰 범위만 보면 되겠네. 그래서 2보다 작은 범위는 볼 필요가 없어. 2보다 정확히는 작거나 같은 범위. 자, 그리고 나서 로그 3분의 1에 절대값 x가 로그 3분의 1에 x-2보다 작다야. 자, 밑이 0과 1 사이가 얘는 감소함수면 부등호에 어떻게 돼? 바뀐다고 배웠지. 그래서 절대값 fx가 얼마? x 빼기 2보다 큰 범위를 만족하는 x의 범위가 해가 되겠지. 자, 그려봅시다. 그러면 절대값 fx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그려질 거야. 그 다음에 우변인 y는 x 빼기 2야. 그랬을 때 이 부등식의 해는 자, 노란색 그래프가 흰색보다 위쪽을 만족하는 범위의 x 범위가 해가 되겠지. 다시 한번 그려볼게. 그러면은 요 범위하고 그 다음에 요 범위가 되겠네. 그러면 우리는 요 교점을 모르니까 베타라고 잡을 거야. 그러면 결국에 요 부등식의 해는 요런 범위가 되겠지. 여기 9니까 되겠니? 자, 그래서 요 범위하고 그 다음에 자, 여기 로그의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거니까 결국에 x가 2보다 크니까 2보다 크면서 베타보다 작고 그 다음에 9보다 크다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당연히 이 문제 풀려면은 뭘 구해야 돼?
아직 모르는 값 있잖아. 베타를 모르지? 그래서 지금부터 베타를 구할 거야. 자, 베타를 구할 건데 일단 먼저 그래프를 한번 봐봐. Y는 fx하고 y는 x 빼기 2에 뭐가 주어졌어? 교점의 x좌표가 주어졌지. 교점의 x좌표라는 거 우리 수학상에서 어떻게 배웠냐면은 자, 실근이라고 배웠어. 그래서 여기 쓰면 다시 fx는 x-2의 실근이 얼마인 거야? 2하고 9야. 그러면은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 빼기 x 빼기 9 플러스 x 마이너스 얼마? 2가 되겠네. 되겠니? 자, 그런데 베타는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지? 베타는 요 fx 그래프가 x축에 대해 대칭이니까 뭘 연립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fx와 얼마? x 마이너스 1을 연립할 거야. 그러면은 우리가 요 fx 이항시켜서 빨리 한번 묶어봅시다. 얼마로 묶을까? x 마이너스 2로 묶어볼게. 그냥 한번 넘겨봅시다, 그냥. 그러면은 fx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또 x-2는 얼마? 0이 되겠지. 빨리 계산할게. x 빼기 2로 묶으면 얼마가 된다? x-9 플러스 1 플러스 1은 0이니까 x는 얼마? 2하고 7이야. 따라서 베타는 얼마가 된다? 7이 되겠네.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돼? 7이 돼. 그러면 이제 최종 정답은 자, 진수 조건에 의해서 2보다 크고 그 다음에 알파는 아니고 그 다음에 요 범위에 있어야 되니까 얘는 2부터 어디까지? x는 베타까지. 그 다음에 x는 얼마? 9보다 크다가 되는데 그 중에서 10 이하의 모든 정수니까. 그리고 요 베타는 얼마라고? 7. 따라서 x는 3, 4, 5, 6, 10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얼마가 돼? 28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여기까지가 풀이가 돼.